근데 넌 이제 운동을 간다고?
고민 중.
어, 대단한 스포츠맨이구만.
근데 뭐 좀 먹고 가야 돼.
<laughs> 이, 이 힘든 이 서핑을 하고 와서 또다시 운동에 고민을 하고 있다니 대단한데?
운동을 하는 체력이랑 서핑할 체력은 따로 납득을 해야지.
어, 대단해. 뭔가 이 밥, 밥 먹고 나서 디저트 배는 따로 있는 뭐 그런 느낌이잖아, 이거 완전.
오기 전에 갔다 온다고?
<laughs> 옥수수 우유 한잔하고 저희는 쉴 거지만 뭐 동생은 운동을 갈 수도 있다네요. 예. 형은 이 옥수수 우유가 아주 별로래요. 이 제대로 맛있는 옥수수 우유인데 형 취향에는 안 맞나 봐요.
내가 봤을 때 절반은 싫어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이거 뭐 기회 되면 한번 옥수수 우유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음, 동생은 옥수수 먹고 운동 간다고 하니까 잘 갔다 와. 나 잔다. 천천히 갔다 와, 천천히. 어, 너 갔다 와서 우리를 깨우면 밥 먹으러 가면 돼. 어, 오케이. 대단한 체력이네요, 동생은. 전 다시 자야겠어요. 힘들어요. 이 파도 타고 왔더니. 어우, 잡니다.
Two hours later.
형 지금 괜찮아요?
어, 난 지금 괜찮아. 난 엄청 걱정했거든. 약간 쉬고 하면은 온몸이 쑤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
난, 난, 난 지금 온몸이 쑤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어, 아, 뭐 여기저기 지금 쑤신다, 쑤셔.
이래서 평소에 운동을 해야 돼.
<laughs> 넌 아무렇지도 않아? 넌, 넌 괜찮아, 지금 몸이?
네? 좀 피곤하긴 하지.
아, 그 정도야?
운동, 운동도 했으니까.
어, 역시 운동맨이군.
운동맨이래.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이제 저녁 먹으러 가고 있는데 어, 상의를 해본 결과 어, 딱히 먹고 싶다는 음식들이 없어가지고 이제 이틀 차라서 어제 해산물도 뭐 실컷 먹었고 뭐 다른 서양식 이런 것도 먹어가지고 어, 딱히 생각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식을 가는데 제가 어, 평소에 영상에서 한식을 거의 안 먹어요. 어, 평소엔 자주 먹는데 그래서 이제 뭐 댓글에 어, 너는 한식을 안 먹고 다니니? 뭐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어, 한식 엄청 자주 먹는데 다만 영상을 안 찍을 뿐이에요. 뭐, 뭐 식당에 가서 맛있어도 아 여기 너무 맛있어요 뭐 이러기도 좀 그렇고 맛이 없어도 어, 또 같은 한국 사람 해외에서 뭐 고생하는데 아 여기 진짜 더럽게 맛없네 뭐 이렇게 하기도 좀 거시기 하고 이래가지고 영상에서는 뭐 가급적이면은 한국 식당은 안 가는 편인데 네, 근데 뭐 딱히 먹을 게 없어가지고 어, 그냥 고기나 먹을까 해서 어, 한식당으로 갑니다. 네. 필살기 하잖아. 아, 진짜.
아, 약간 필살기를 선호하셔서.
아 이게 필살기 이 개념이 다르네. 이거랑 이거랑.
아, 그, 그 처음에 고르는 게 그건가 봐.
아, 아 그런가 보네. 아 이게 더 좋은데.
비 모으는. 비, 얘는 그럼 비 모을 수 있나 본데?
아, 아 그런 건가? 아 그러네.
아, 그러니까 얘, 이거는 비 모으는 게 아니라고.
그러면 그러면 필살기 쓴다. 이제 하나.
어.
오늘 이거 지시는 분이 식사 쏘는 건가요?
네?
지시는 분이 밥 쏘는 건가요?
아, 아니요, 그건 아닌데.
아, 아니 아니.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오.
뭐 통쾌한 통쾌한 한 방이구만 이게. 아, 내가 그래도 끼가 더 많아.
배고팠어요?
어?
배고팠어요?
저도 많이 배고팠어.
아, 그래? 아, 왜 나만 항상 배가 안 고픈 거야? <laughs> 둘은 계속 배가 고픈데 난 소화가 안 되나? 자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 난 자고 일어났을 때가 제일 배고프던데.
먹고 자서 그런가 배가 안 고프네 나는. 어. 아무튼 아직 그 메인은 안 나왔는데 형이랑 동생은 배가 고픈가 봐요. 어. 일단 이 된장찌개는 세트 메뉴에 들어있는 거였어요. 쬐끄만 게가 들어있네. <laughs> 이거 아침에 우리가 잡아가지고 살려준 그 게 아니야 이거? <laughs>
게가 많이 들어가 있네.
어, 그러게. 국물, 국물 맛있겠다. 아무튼 저희는 저녁은 이렇게 한식당에서 삼겹살을 먹고 어, 찌개랑 흰밥을 네, 먹고 가겠습니다. 음. 방금 오랜만에 그 게임 했더니 재밌었어. 음. 내기를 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 내가 졌지, 내가 졌지만. <laughs> 음. 형 잘하네요. 옛날이었으면은 상대가 안 됐을 텐데 제가 다 까먹었어요. 아, 농담이 아니고 나 진짜 잘했는데. 아, 오락실을 휩쓸었는데. 제가 뭐 형은, 형이 지금 전혀 안 믿는데 어, 노량진에 정인 오락실이라고 있어요.
어디 있어?
거기 이제 철권과 킹오브와 스트리트 파이터의 성지인데 저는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거기는 고수만 모이거든? 그래서 나는 거기서 평타는 쳤어. 거기서 물론 내가 고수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음, 거기서 그래도 중간쯤은 됐, 됐었기 때문에 음.
들어본 것 같아. 정인 오락실.
아, 진짜 유명한 오락실이야. 지금 작년인가 올해인가, 아, 올해였던 것 같아.
문 닫았다.
올해 문 닫았다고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이제 거기서 어, 몇 년간 수련을 한 사람으로서 지금 오늘 형한테 <laughs> 진 게 굉장히 <laughs> 거의 지옥이야, 지옥.
닫았다는 얘기 들은 것 같아. 그래? 나는 그냥 약간 즐기는 수준으로 한 정도인데.
<laughs> 음. 한 몇, 열심히 했거든. 몇 년 동안 이제 내가, 음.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고깃집에 왔기 때문에 이렇게 쌈 한번 싸 먹어줘야 돼. 야무지게 이렇게 튀겨. 이제 뭐 다 나왔어요. 김치찌개도 나오고. 너무 크다.
어? 너무 터졌어. 이 집 깍두기 맛있네요. 음, 깍두기 지금 두 번이나 리필해 먹었어요. 아주 만족스러워, 깍두기가. 음. 어, 지금 이제 밥 먹고 해변 다시 왔는데 여기 불이 켜져 있어가지고 어, 지금 잘 보이는데 지금 밀물인가 봐요. 물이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아까는 해변이 그래도 한 오십 미터? 뭐 백 미터인가? 뭐 이 정도를 걸어야지 이제 물까지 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뭐 한 이십 미터? 어, 끝에서 뭐 그 정도밖에 거리가 없을 정도로 물이 많이 차네요. 차 올라왔네. 보이나요, 뒤에? 앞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근데 불을 여기 딱 쏴줘가지고 환하게 잘 보이게 예쁘네. 근데 아무튼
근데 저 쳐다만 보면은 저 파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막상 아까 타보니까 저희를 거의 만신창이 만들어 놓은 걸 보면은 어, 초심자가 타기에 쉬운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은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아까는 요거 한 두 배? 아니면 세 배 정도? 더 갔어야 이제 나왔었는데 어, 아무튼 물이 많이 차올라오긴 많이 차올라왔네 확실히. 어, 요거밖에 안 남았으니까. 어, 여기 어딘가에 지금 내 안경과 선글라스가 떠돌고 있겠지? 아, 이거 생각할수록 아쉽네. 이거 맨날 쓰는 좋은 안경이었는데. 어, 조금
여기가 아니라서 이제 쓸 때 많이 흘러가겠죠.
어, 그거 혹시 주는 사람은 잘, 잘 쓰기를. <laughs> 보통 밤,
지금 들어가도 뭐 파도한테 싸대기 좀 맞고 올라올 것 같은데.
음, 근데 이제 한국 바다 가면은 밤에는 요렇게 불 잘 안 쏴주죠. 난 밤에는 어두웠던 기억밖에 없거든. 이렇게 환하게 이렇게 해변을 비춰주지는 잘 않았던 것 같은데.
아니,
어.
그냥 여기는 조명 거의 없지. 건물 있으면은 건물 조명 때문에 보이는 정도.
그렇지. 근데 여기 아예 그냥 바다를 향해서 지금 쏴주고 있잖아. 야구장 마냥. 어, 그래서 이제 뭔가 바, 어, 바다가 이렇게 환하게 비춰져가지고 좋네요. 밤바다 보는 게 괜찮네. 어, 한국은 밤바다 보면 약간 무섭, 무섭지 않나요? <laughs> 너무 시커매가지고. 여기는 근데 뭐 무서운 느낌이 아니고 좋네. 낮이랑 다르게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아무튼 지금 어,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산책하면서 걸어오다 보니까 이제 아예 뭐 완전 밀물인지 모래사장이 없어졌어요. 어, 그래도 낮에는 뭐 한 저기까지는 이제 그 해변이 있었는데 이제는 아예 그냥 물로 꽉 찼네요. 조수간만의 차가 아주 심하네. 어, 이제 여기 데이트하러 온 사람도 있고 뭐 바람 쐬러 온 사람들도 있고 아무튼 걷기 좋았어요. 어, 밤바다가 밝게 비춰줘가지고 어, 보기가 괜찮네요.
길 가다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 지금 이 키 재는 거 같은데 이걸 하고 설마 뭐 돈 내는 건가? 오백 원이라고? 바, 방어이, 방어이 무잉엔. 그럼, <laughs> 그럼 안, 그럼 안 해. 이거 오백 원 주고 이거 하면 너무 비싸잖아.
한 번 재는데 오백 원. 나는 한, 한 번 재는데 한 오천 동 정도 예상했다.
오천 동.
어, 딱 예상 두 배네.
어, 아, 이거 뭐 돈 내고 인증해도 되지만 굳이? 근데 아무튼 신기하네요. 처음 봤어. 이런 어, 키 재주고 돈 받는 건 처음 봤어. <laughs>
이런 거는 보건소랑 이런 데 있긴 있어.
그치 그치.
그 다음에 헌혈하는 데 가면
아예 쓸데없는 거.
그러게 이, 근데 이런 관광지에서 이런 건 처음 봤어. <laughs> 아무튼 별게 다 있네.
창조경제.
거기 아, 이거 한 개에 오백 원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근데?
어, 그건 좀 비싸지.
어.
그냥 가자.
오.
쓸데없는 일을 하는 게 뭔가 재밌다고 하는 심리를 또 노리는 뭐
아니 그 우리 같이 우리 같이 이렇게 뭐 영상 찍고 해야 뭐 재밌는 거지. 그냥 친구들끼리 놀러 왔는데 저런 거 있으면 누가 해? 아무도 아무도 안 하지.
하지. 근데 금액이 좀 세다.
영
그치? 야, 외국인이라 그런가?
한국에서도 한 백 원, 이백 원이면 하지 않을까?
내가 저거 현지인이면은 아무도 안 할 것 같은데 한 명에 오백 원 받으면?
원래
만약에 영상을 찍어도 재미도 없을 것 같은데 저는.
<laughs>
한 명에 오백 원이잖아? 여기 물가 치면은 한 이천 원 받는 거야, 저거.
그치? 저거는 이제 뭐 그런 느낌이지. 뭐 친구들끼리 야, 너 키 백팔십이라며. 어, 맞는데? 아닌데? 막 뭐 그럼, 그럼 내기하자 이래가지고 저거 재보고 이제 하는 거지.
왔는데 한 명당 이천 원씩 내야 돼.
어. <laughs>
다섯 명이 재면 만 원 날아가.
그
비싸네, 저거 비싸. 어.
집 저기야.
아우 죄송.
오케이. 이제 여기로 쭉 가면은 어, 저희 숙소 나와서, 아니구나, 저쪽인가? 네, 아무튼 이제 걸어서 산책하면서 집으로 갑니다 이제.
한 캔이 그나마 맛있어. 두 캔부터는 맛이 없어.
음, 반캔이 제일 맛있어.
아, 그래? 한 잔.
잠깐만.
어차피 다 안 먹어도 돼.
어, 뭐 억지로 먹지 마.
응. 반 잔.
자, 오늘 일정은 끝났습니다.
그럼 안 열고 그랬나? 형 한 잔.
아이, 그냥 두 모금만 마시면 돼. 별로
수고했어요. 어, 재밌었어 오늘도. 내일 일어나서 이제 아침 먹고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은 뭐 간단하게 카페에서 뭐 커피랑 빵이나 먹지 뭐. 어우, 야, 엄청 시원한데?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냉장고 온도가 너무
음, 풀 파워 정도 이거 슬러시 되기 직전에 그 물 상태네. 저희는 이렇게 또 건전하게 집에서 맥주 한 잔과 콘칩과 삶은 달걀을 먹으면서 <laughs> 음, 이틀 차를
삶은 달걀 더 있어?
많이 있어요?
마무리합니다.
여기 안에.
음. 네, 이렇게 붕따우에서 이틀 차도 잘 지나갔고, 오늘은 뭐 인상 깊었던 건 파도 타기가 어, 재밌었다는 거, 힘들지만 어, 그리고 뭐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멋있게 어, 서가지고 이렇게 쫙 파도를 타고 내려오는 거는 한 번도 못 해봤지만, 네, 나름 재밌었어요. 지금 파도 타기 때문인 것 같은데 지금 온몸이 약간 쑤시거든요. 어, 지금 뭐 씻고 맥주도 한잔 했고 잘 준비 다 했으니까 자고 내일 아침에 이어서 또 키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good night.